한-필리핀 친선병원 현대화 사업에 동양대가 참여해 지원하고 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6.25 참전국인 필리핀에서는 코이카, 즉 한국국제협력단을 통해 다양한 지원과 봉사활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한 필리핀 친선병원에서 환자를 돌보는 간호사 강소연씨, 코이카 단원으로 파견돼 봉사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더 잘해야 되겠구나. 내가 그냥 혼자 와 있는 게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를 등지고 왔기 때문에 행동도 더 잘해야 되겠고.
강소연씨 같은 코이카 봉사단원 64명이 필리핀 곳곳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코이카는 의료보건 향상과 농업발전, 사회 인프라 개발 등 세 가지를 중점 분야로 정해 지난 95년 이후 지금까지 필리핀에 1,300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필리핀의 식량 자급을 위해서 우리 한국 정부가 싸워주고 있다. 그래서 농부들의 감사 편지도 받았고요. 그다음에 실제 현장에서 코이카 사업을 굉장히 환영하고 있습니다.
의료정보 시스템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 동양대도 현지에서 한국 문화를 알리는 교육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전담팀을 구성해서 해외 봉사활동 그리고 국제장학사업, 국제개발협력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동남아 국가에 대해서 봉사활동 및 기술교육 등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한류와 함께 이런 지원과 봉사활동 덕분에 필리핀에서 한국의 위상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By 2015, we have to achieve our maternal mortality and infant mortality rate. I think that's the thing that the province would like to continue to foster the relationship with KOICA, with the Korean people.
매년 늘어나고는 있지만 우리나라의 원조 규모는 다른 OECD 국가에 비하면 3분의 1에 불과합니다. 국제적 위상에 걸맞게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필리핀 카비테에서 MBC 뉴스 김건엽.